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텍사스 스타일과 flipping하는 steel target 쏘는 거였죠. 하지만 크리스는 이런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자신이 있다고 해서 제가 조금 더 어렵게 하기 위해서 돌아선 상태에서 손을 어깨 위로 올리고 삐 소리가 나면 돌아서서 steel target을 쏴야 되는데 이 plate를 금색과 검은색을 해서 색깔을 먼저 blue색을 먼저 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다 맞췄을 때 작은 3인치 steel target 6개를 flipping 시키는 거죠. 이 작은 steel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네, 또 여기서 크리스가 조금 더 어렵게 하기 위해서 텍사스타를 다 마친 다음에는 탄창을 교환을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된다고 했죠. 자, 한번 보세요. Black, stand by! 와, 좋다. 11.99. 14 shots.
아, 어떻게 이겨요?
멋진데? 저는 이길 생각 없어요. <laughs> 맞히기만 하면 돼.
아니, 비슷하게 해야지.
Gold. Are you ready? Stand by. 25-27.
아, 다 맞췄네.
Are you ready? Stand by.
오, 좋아. 오케이.
If you're finished, unload and show clear.
Time.
If clear, hammer down, holster.
5425, 5425. 오케이.
Gold. Are you ready? Stand by.
오, 다들 탄창 안 잊어버리네. 나만 잊어버리네.
Okay.
If you're finished, unload and show clear.
Time 33.50.
If clear, hammer down.
네, 처음엔 정말 혼란스럽지만 딱 두 번 하고 나서 실력이 상당히 좋아졌고요. 이래서 우리가 훈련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표적들이 있다고 하면 조금 아이디어를 섞어서 조금 더 어렵게 만듦으로써 그냥 사격하는 것이 아니라 좀 생각을 하면서 사격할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See you later.